임왕덕 피파 영상 기다린 왕붕이면 <laughs> 개추. 안녕하십니까, 임왕덕입니다. 일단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안 접었어요. 접을 리가 있나. 30년 이상을 축구만 일주일에 3번 이상을 하는 미친놈인데. 일단 쿠르투아는 제 경기 전에 싹 팔았습니다. 제가 4천억 정도에 다 매수를 해서 7,300억, 7,500억에 다 팔았어요. 쿠르투아 처음 매수할 때 6조로 시작했었죠. 그래서 6조로 시작해서 24조까지 불렸고, 벨링엄, 음바페 이 비용신들 하는 꼬라지 보고 전반 끝나고 싹 팔았습니다. 그래서 결국 4배 정도 이득을 받고, 자, 두 달 만에 지금 24조 정도 모였고, 요거를 또 제가 묵직이 프로젝트를 안 할 수 없겠죠. 싹 팔고 차비를 샀습니다. 차비 사고 또 임왕덕 정식으로 ICON 팀 이렇게 싹 맞춰주니까 개깔끔해졌죠. 바르셀로나 ICON 이렇게 팀 컬러 챙겨주면서 이게 현재 제 근황이고, 피파를 영상을 안 만들 뿐이지 안 하는 건 아니에요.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전 늘 똑같은 텐션으로 피파를 즐겨왔어요. 기대감이 없기 때문에. 그리고 피파 영상이 좀 안 올라오고 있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마비노기가 일단 재밌습니다. 저도 사람인지라 <laughs> 재밌는 게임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그쵸? 그리고 뭐랄까 좀 정상적임을 느끼고 있어, 마비노기를 하면서. 게임사는 유저들을 존중해주고 유저들은 원하는 방향성을 얘기를 하고 게임사는 또 거기에 맞게 피드백을 해주고 아웃풋을 보여주고요. 이게 정상인데 이걸 잊고 살았어, 내가 피파를 하면서. 문제점은 6개월, 7개월, 8개월 방치를 하고 돈 쓰는 사람들은 뭐 닭 쫓던 게 그 지붕 쳐다보는 것처럼 틈만 나면 새 시즌 내가지고 기존 카드들 개똥값 만들고 게임할 맛 싹 사라지게 만들고. 그러니까 내가 예전부터 그 생각을 했었어. 대체 뭘 믿고 이럴까? 실질적으로 모든 유저들이 느끼기 시작한 게 작년 여름부터일 거야. 인게임 버그 개 많은데 승패에 연결될 정도로 심한 버그들 많은데 그거 작년부터 안 고치다가 이제 조금 고치는 척하고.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기업이 돈이 되는데 게임을 이렇게 등한시할 수가 있나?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내린 결론, 이거 올해 연말에 FC 온라인 2 발표하나? 막장 운영하다가 민심 개 날아가니까 갑자기 2년 재계약 발표? 일단 냄새가 상당히 나는 부분이고, 아니 돈이 되고 지금 독점이잖아요. 축구게임 피파 독점인데 이걸 이렇게 방치를 할 수가 있나? 뭐 여튼 결론은 게임이 좋으면 유저들도 많아지고 BJ들도 많아지고, 그러니까 피파는 축구 게임인데 인게임이 재미가 없어. 뭐 어떻게 재미가 없는데. 그죠? 그리고 지금 당장은 마비노기가 너무 재밌어요. 그거 봐주시는 분들도 많고, 피파 안 하겠다는 거 절대 아니고요. 애초에 피파만 했던 놈도 아니고요. 양해들 부탁드리고 FC 온라인 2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퇴사 갈기고 이빠이 한번 유튜버로서 달려보게요. 그리고 피파 관련 질문 마비노기 영상에 하셔도 돼요. 제가 다 보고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라이브 오셔서 질문하셔도 되고 얼마든지 환영입니다. 눈치 보지 마세요. 요 무과금 계정도 계속 키워서 맛있는 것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임왕덕이었습니다. Thank you.